버그가 또. 자, 그럼 이번에 아르타니스 상향 용기병 좀 써봅시다.
알겠지? 광물이 모자란데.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죽어라.
아몬이 칼데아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용기병으로 만들 테니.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사천오백 원 패키지 구천 원 맞을 겁니다. 구천오백 원인가 그럴걸? 오딘으로 파괴돼요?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버그가 또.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이게 이상하게 차올로 같은 거 개잘 부서져. 트리거탕 무적일 것 같으면서도 되게 연약하달까?
광물이 모자란데.
옛날에는 거신 불로 부서, 불로도 부서졌고, 아바타를 독등으로도 부서졌고, 아주 그냥 동네북이야, 동네북.
광물이
괴멸충 괜찮아졌습니까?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보라.
나는 귀찮아서 괴멸충 안 쓸 것 같은데.
누가 감히 기사단에 맞설래?
근데 평가는 좋더라, 괴멸충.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광물이 부족해.
생체물질 박혀 다 먹는 거 아니야? 파멸충이면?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 동력장이 필요해.
스카이 좋구요.
동맹 기지가 완전 개판이 됐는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스카이 너무 좋구요.
우린 하나로 뭉쳐.
아, 조엘에게 주려면은 못 꺼내, 시증을. 이것도 좀 특이하다. 여태까지 시증을 못 주는 건물이 없었는데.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형님이 좀 구해다 줘봐요.
광물이 모자란데.
본인은 광물 하나 안 캐오면서 맨날 나, 나보고 구해오래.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광물이 부족해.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근데 타이커스 총 이름이 아참꾼이었어? 아참꾼이 또.
우리 전투를 시작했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란데. 광물이 부족해.
그러게요. 아예, 아예 그냥 빨리 하려고, 빨리 누르려고 일꾼에 주는 것도 괜찮겠다. 의료선 플랫폼이에요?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게 되나?
가스가 떨어졌어.
걸려요?
연구가 마무리돼.
그러면은 빨리, 빨리 갔다 오나? 빨리빨리 나오나? 지금 아직 안 지어져 있어요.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벌써 은폐된 유닛이 있어? 아, 유령이구나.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우린 하나로 뭉쳤다. 동력장이 필요.
풀이 빨리 돌아와요?
전투를 시작했어.
칼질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가뜩이나 쿨 짧은데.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동맹이 두들겨 맞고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홍. 진짜로 걸리네?
최적화는 끝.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안 끝났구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일군 뽑아놨고 멀티, 멀티가스에 안 넣는 패기 보소.
목표가 빠져나가려 한다. 이대로 내버려둘 순 없다.
차공각은 어... 힘들 것 같은데? 아군의 부담이 너무 커지, 커, 커질 것 같아요. 뭐 깨보라면은 깨겠는데 해볼까?
연구 완료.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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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 뭐야, 보호막 다 어디 갔어? 안 켰구나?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내가 방금 어이가 없는 게 보호막 풀인 거 보면서 보호막 보호막 쓰고 보호막 왜 안 켜지 이러, 이러고 있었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어딜 지나가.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 지켜냈다, 전사들이여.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타이커스로 그 뭐야 차공 깨려면은 사신 한 마리만 업글 찍어가지고 그거, 그걸로 열차 깨야 돼요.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어야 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그 정도는 해줘야지 필리아각이 보일 것 같음. 뭐 열차 주, 열차 주변에 있는 병력이야 타이커스 혼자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공세도 타이커스 혼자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빡세게 하면은. 근데 균열이 문제야, 균열이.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그러니까 이제 공세 플러스 쫄처리 담당 타이커스, 열차딜, 사신, 균열기를 한 두 명 더 가야지.
우리 동맹 사태 나. 날 활용해라.
근데 그게 말처럼 쉽게 될 수가 없을 것 같으니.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응? 건물 다 밀어버리셨네. 저기 그 길 뚫는 거는 이따가 합시다. 이따가 이따가 한번 해보는 걸로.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뭐야, 몇 마리 안 하네?
적을 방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괜히 다 뽑았잖아.
명령 대기 중. 원한다면
자리 잡고 놀아야겠다.
가스가 떨어졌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여기는 이제 제 자리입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임상조합. 이게 보호막이 빨리 차니까 오히려 이게 뭐지?
두들겨 맞고 있잖아.
실태를 먼저 찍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이는 나의 검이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날 것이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거기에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보호막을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괜히 켰구요. 아, 낚였구요. 딱 그 공, 이쪽에 오는 공세인 거 알고 있었는데 낚여버렸구요. 에이, 쿨 짧으니까 괜찮아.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못 지나가고요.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이쪽도 아니고요.
비켜줘.
춤이나 추고요. 춤도 안 추고요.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그러면은 미나를 천 원이라도 떨궈주고 가지 그러지.
춤이라도 춰. 너무 바빠서 말이야.
왜 타이커스는 춤이 없을까?
이러고 그냥 가기야? 뭘 도와드릴까요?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원한다면
송신 게라서스
베락사스. 아무 짓거리도 안 하고 그냥 인구수 이백만 채우고 구경합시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침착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 칼라다스
침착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거기에 소환 기계가 공격장이 보급품이 최대치에 도달했다.
아, 인구수 홀수잖아? 기분 나쁘게.
냉정한데 라이브나 좀 해.
이 자리는 제 자리입니다.
송신바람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신호수신 중 이닥 실행 중 알았다.
좋은 힐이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공출이 여기가 이럴, 이럴 때 되게 편한 게 딱 자리 잡고 있기가 되게 편해.
게라서스 송신바람
아, 늘어난다, 늘어난다면은 너쿠터는 일주일 늘어나는 게 낫다, 맞다고 봅니다. 아니면 일단 내고선 나중에 춤을 추가해주던지. 인정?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애정이 없어, 애정이.
왜 저렇게 돌아가는 거지?
음. 어, 얘는 아직까지 살아있네?
보셨어?
응? 배관은 뺏으려면 공방업 적용 안 받나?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또 버그가 또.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아니, 내 관측선이 무슨 죄를 지었다고.
수
관측선만 개 때리네, 이것들이.
신호수신
비단놈 손들어. 사형에 처하겠다.
내가 필요한가?
게라스즈 명령대로
관측선이냐? 살려줌.
적 날 활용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기사단은 그 어떤
뺏으면은 공방압 적용 안 되게 바뀌었어요? 왜?
명령 대기 중.
암지면 뭐하라고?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째서?
성능 좀 볼까? 오셀로번 나가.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무셀로만 나가신다. 안 돼요! 마지막 공세 살려줘요! 이것을 얼마나 주는지 궁금하다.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돌연변이 때문에 그런가? 각종 돌변에서 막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
개짓거리 해버리니까. 어, 취미. 다섯 마리 다 죽었네.
다들 짐 챙기고 경계선에 올라타라.
겁나 센데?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디피에스가?